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러시아 매체 RT에 실린 한국 관련 기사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기사는 로이터 통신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폴란드의 무기 구매를 돕기 위해 한국이 5개 시중은행을 동원한다는 제목입니다. 참고로 로이터 한국 기자가 쓴 원문에는 은행이 자발적으로 나섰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발적인지 동원한 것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RT는 그리고 바르샤바에 대한 220억 달러 규모의 군사장비 수출 제안은 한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무기 판매가 될 것이라는 부제를 달았습니다. RT는 로이터 통신 보도에 따르면 바르샤바가 수출입 대출 한도에 도달한 뒤 폴란드가 220억 달러 상당의 무기를 구입하는 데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한국은 5개 국내 은행에 지원을 요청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로이터는 폴란드가 한국으로부터 군용 장비를 구매하는 것을 지원하기 위해 한국이 5개 은행에 신디케이트 론을 검토하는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폴란드가 로켓포 시스템과 전투기를 구매하는 것을 한국 정부가 은행 신디케이트 론으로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한국의 한 방산업체 관계자가 신디케이트 론 계획 논의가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또 두 명의 한국 시중은행 대표는 대출이 발생될 것이라고는 했지만 어떤 유형인지는 밝히지 않았다고 로이터는 보도했습니다. 신디케이트 론은 일반적으로 단일 차용자에게 큰 금액을 제공하기 위해 여러 은행이 같은 조건으로 연합하는 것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또 신디케이트 론이 불충분할 경우 다른 자금 조달 조치가 있을 수 있다는 말을 한국 국방부 관계자가 했다고도 전했습니다. 러시아 매체 RT는 로이터 보도를 전하면서 227억 달러에 달하는 최대 규모의 무기 판매를 확보하기 위해 폴란드의 자금 조달 장애를 해결하려는 한국 정부의 의도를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는 지난해 한국의 무기 제조업체가 폴란드의 전차, 곡사포, 전투기 공급을 주선하면서 양국 간 체결된 합의에 따른 것이라고 로이터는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협정에 따른 가치는 약 137억 달러였고 당시 이는 한국의 역대 최대 무기 수출 협정이었다고도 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최근 보고된 거래에 대해 한국 정부 관계자들이 코멘트를 제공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